자, 이제 아, 인터뷰 시간을 가져야 되는데 여러분이 만들어주신 코너명으로 어, 저희가 진행을 좀 해보겠습니다.
예. 예, 저기 가죠.
유료쇼, 뭐 부두쇼, 저주쇼, 예, 유료쇼가 맞네, 유료입니다.
유료쇼가 많네요, 오늘은. 네, 유료입니다. 오늘 선수에게도 이제 아, 유료로 인터뷰도 돈 받고 한다라는 이야기가 아, 들립니다.
네, 인터뷰도 돈 받고 해주는. 야, 정말 어, 이, 이, 임성춘 해설위원 예전에 이렇게 돈에 집착을 안 했거든요.
예, 근데 뭐 저 정도 상황 되면 저 같아서 집착할 것 같아요.
그렇죠.
예, 그렇습니다.
자, 그러면은 여러분이 만들어주신 어, 유료쇼, 돈내쇼, 유료쇼 지금 만나보겠습니다. 네. 자, 그럼 뭐 어떻게 준비가 되면요. 자, 여기 말씀 좀 해주시고, 저 준비 다 됐, 안 됐어요?
네, 준비 아직 안 됐네요. 준비가 준비되면 사인 주세요.
됐습니까? 예, 한 푼 줍쇼.
예, 예, 한 푼 줍, 한 푼 줍쇼 괜찮습니다.
한 푼, 어, 한 푼 줍쇼. 한 푼 줍쇼.
한 푼 줍쇼 좋습니다.
한 푼 줍쇼.
유료쇼보다 야,
예, 야, 이게 이름이 갑자기 바뀌네요, 여러분.
하, 어, 좋았습니다.
어, 한 푼 줍쇼.
이거 한 푼 줍쇼 아이디어 낸 분 굉장히 오늘 아, 아이디어 뱅크입니다.
예, 그분 정말 아이디어, 어, 박수 쳐줍니다.
정말 어, 좋은 일이 예, 있으실 거예요.
네, 한 푼 줍쇼. 예, 아마 이분도 저주 받으실 거예요. 이게 아마도 내일 몸이 그렇게 좋은 컨디션이 아닐 겁니다.
아마 예, 으슬으슬 춥거나 네.
자, 그러면요, 임성춘의 한 푼 줍쇼 지금 만나보겠습니다.
예, 뭐 이제 갈 때까지 다 갔네요. 한 푼 줍쇼까지 돼버렸습니다. 예, 김성현 선수 일단 축하드리고, 아, 어떻습니까, 기분은?
아, 네, 이번에 우리- 저희 조가 되게 빡센 조인데, 아, 그래서 준비를 되게 많이 했거든요. 제 생각대로 이 승으로 진출하게 돼서, 네, 기분이 되게 좋아요.
본인이 있어서 강한 조 아니었나요?
뭐 그런 것도 있지만, 용태형이나 뭐 몽이가, 찬이가 또 잘하는 선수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른다고 생각했어요.
예. 오, 그래요? 그럼 이 대국민 스타리그에 참가하는 선수 중에 본인을 몇 번째로 두십니까? 오늘 경기를 봤을 때는 와, 어느 정도 진짜 차이가 보였거든요, 게임상에서.
네.
와, 못 이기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요.
어, 근데 오랜만에 또 방송 경기라 그런지 좀 제가 원하는 대로는 잘 안 됐던 것 같아요. 뭐 앞으로 많이 하다 보면은 이제 잘 될 것 같고 제 순위는 뭐 첫 번째? <laughs>
아니, 야, 자기가 첫 번째라고 하네요.
그래서
야, 이런 선수도 존재했네요. 겉보기에는 참 무난무난하고 별로 재미없어 보이는 그런 인상인데, 아, 평소에 개인 방송할 때도 재밌게 하시나요?
아니요, 그렇게 재밌게 하는 편은 아니고 그냥 조용조용히 하는 편인데, 네, 할 말은 다 하는 편이에요.
예. 아, 저도 오늘 좀 경기도 있고 하니까 그동안에 김성현 선수의 방송을 좀 보려고 동영상 보러 갔는데 다 지워놨더라고요.
네. 아, 네, 두 개 지웠어요. 두 개만.
예.
네.
앞으로는 저를 위해서 좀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시청자분도 한 글을 올렸던 것 같은데 지우지 말라고! 뭐 이런 식으로. <laughs> 이런 의견에 대해서는 어떻게 답하실 겁니까?
이런 의견에 대해서요. 어, 일단은 뭐 저도 계속 올리고는 싶은데 뭐 그래도 이번에 꼭 올라가야 되는 경기라서 지웠어요. 그래서 뭐 앞으로는 뭐 생각해 볼게요. 안 지워보도록.
예. 생각만 해본다고 하고요.
네.
자, 그럼 이번 결승은 누구누구 생각하시나요?
<laughs> 결승은 어, 김택용 선수나 뭐 김정우 선수 그렇게.
아, 본인하고? 예, <laughs> 저는 두 명 말하라고 한 건데, 아, 상대를 말을 하는 거였군요.
네, 그렇게.
그러니까 김정우 선수나 김택용 선수가 가장 강력한 아, 상대로 뽑힐 거고 결승에 간다.
아, 네.
그리고 우승은 김성현이 할 거다. 이렇게 자신 있게 얘기하는 거죠.
네, 그게 제 목표예요.
예, 아, 정말 속에 무서운 걸 숨겨놓은 김성현 선수인 것 같습니다. 앞으로 어, 하시는 일 잘 됐으면 좋겠고, 아, 뭐 이렇게 올라가게 됐는데 뭐 고마운 말씀 전하실 곳 있으세요?
고마운 말씀이요. 어, 그러니까 지- 방송을 지금 한 지 일 년 좀 넘게 했는데 이제 계속 시청해 주시는 시청자분들께 네, 감사하다고 전하고 싶어요.
예, 감사합니다. 예, 아, 김성현 선수와 인터뷰 이렇게 아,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워낙 또 이 좀 아, 김성현 선수는 좀 방송을 참 앞으로 열심히 했으면 좋겠고, 예, 저 같은 사람이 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
네.
예, 게임 열심히 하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예, 오늘 인터뷰 마치고 자 이제 광, 광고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광고 보여주세요.